주술사, 긴히 할 말이 있네. 새로운 소식이라도 있나?
곳곳에서 학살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군대는 계속 후퇴하고 있고요. 전세를 뒤바꿀 방법을 찾지 못하면 아제로스는 끝입니다. 아직 생존한 아제로스의 위대한 주술사들이 아래에 모이고 있습니다.
그래, 반격해야 하네. 하지만 어떻게?
군단을 이길 무기가 필요합니다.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놈들이 우리를 찾아낼 걸세.
이곳엔 고대의 안전장치가 있습니다. 그것들을 이용해야 합니다.
이건 만년 동안 아무 쓸모 없었다네.
자극이 좀 필요할 뿐입니다. 주술사여, 도와주시겠어요? 보셨습니까? 동작하는군요. 적절한 도구만 주어진다면 세상은 스스로 싸울 수 있습니다.
무슨 주술사가 불도 못 피웁니까?
조용히 하게. 나무가 젖은 데다 손이 떨려서 그렇지 않나?
군단은 전면전에서 우리를 압도하고 있어요. 썬더블러프조차 안전하다 할 수 없습니다.
조심하게!
우릴 따라온 겁니다.
여기 벌레들이 기어다니는군. 무릎을 꿇어라. 주인님께서 자비를 베푸실지도 모르니까.
네 주인이 아직 이긴 게 아니다. 정령이여, 내 부름에 답하라.
네가 그 세계 주술사냐? 하! 무능력한 돼지처럼 싸우는구나.
준비되었습니다. 모두 근원에 집중하십시오. 어서!
넌 죽는다! 그 잘난 돼지 고리회도 이제 끝이다! 네 놈의 세계도 굴복하리라! 군단은 승리! 끄!
둠해머. 서둘러야 하네. 마일라와 이야기하고 함께 혼돈의 소용돌이로 가세.
둠해머는 저 아래 어딘가로 떨어졌어요. 꼭 잡으세요. 이 구간은 늘 속이 메스꺼리죠.
둠해머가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없으니 흩어져야 하네. 내가 대지의 사원에 있는 주술사와 이야기하겠네.
전 돌랄로의 토석인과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주술사여, 바위 어머니를 찾아가게. 바위 어머니는 화를 잘 내니 조심하고. 물론 정보를 더 알게 되면 테라제인의 옥좌에서 다시 만나지. 둘 다 행운이 있기를.
과민 반응이다, 테라스. 답이 밝혀지겠지. 아, 필멸자가 오는군. 문제가 있는 곳에는 살덩이도 함께하기 마련이지. 오, 훌륭해, 훌륭해. 내용이 안전해졌군. 옥좌로 날 찾아와라. 네 망치를 어디서 찾아야 할지 알고 있다. 오, 나의 영웅이 돌아왔군.
대지의 사원에 있는 주술사는 아무것도 모르네.
돌랄로에서 발굴 조사 단장들이 사라지고 있지만 원인은 모르겠다는군요.
희망을 잃어서는 안 되네.
이제 가거라. 네 무기를 되찾고 그 무기를 노리는 더러운 악마를 없애라. 너희가 만든 쓰레기는 스스로 치워야지. 내 땅에 쓰레기를 버리지 마라.
둠해머가 여기 어딘가에 있군. 그 힘이 느껴지네.
여기입니다. 악마들이 이곳으로 왔을 겁니다. 돌 위에 지옥피가 떨어져 있습니다.
앞쪽을 정찰하게. 나는 근처에 있겠네.
임프입니다. 개투순이 소환한 게 틀림없습니다. 스랄님, 악마가 아직 저 아래 살아있습니다.
그러니 더욱더 둠해머를 먼저 찾아야 하네. 둠해머, 그건 내 손에 쥐어진 막중한 짐이네. 정령들은 침묵을 지켰지. 내가 그걸로 가로쉬를 처치한 후에는 항상 그랬지.
스랄님은 상처를 입었으니 잘 지켜봐 주십시오. 저러다 잘못되시기라도 하면 스랄님의 아내분께 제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조심하십시오. 지옥 마법으로 오염됐습니다. 없애십시오.
오그림이 쓰러지던 밤을 기억하네. 마지막 오크 포로 수용소를 해방할 때 기사의 창에 당하고 말았지. 아라시 벌판에서 피를 흘리며 내게 다가와 둠해머를 건네던 모습이 생생하군. 둠해머는 단순한 무기가 아닐세. 일종의 상징이야. 누군가에겐 희망, 다른 누군가에겐 권력의 상징이겠지. 개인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네. 계속 움직여야 하네. 개투순이 가까이에 있어.
보십시오. 저기 있습니다.
아, 이건 무슨 마법이지? 이 망치는 주인님께 바쳐야겠군.
무기가 악한 자들의 손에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제가 주의를 끌 테니 둠해머를 가져오십시오. 시간이 없습니다. 가십시오. 이봐, 거기 너! 너보다는 새똥이 훨씬 더 무섭겠다. 어, 그래. 어디 와보시지.
둠해머, 둠해머를 가져오게. 주술사로서의 힘을 입증하게.
해내셨군요. 으.
한심한 주술사 같으니 저 망치도 전 주인에겐 별 도움이 안 됐다.
전 날개 위에 태어났어요.
이 동굴 전체를 무너뜨려 주마. 네 세계를 내부로부터 오염시킬 거다.
아제로스 전체가 일어나 맞설 것이다. 악마여! 네 발이 딛고 있는 대지와 머리 위에서 지켜보는 하늘이 추악한 성전을 비난할 것이다.
끝이 아니다. 우리는 군단이다.
주술사님, 제 역할은 여기까지인가 봅니다. 고맙습니다.
주술사여, 둠해머가 자네를 택했네. 나는 써보지도 못한 힘을 자네는 이미 휘두르고 있군. 나는 내 길을 가야겠네. 생각할 게 아주 많군. 아그라가 곧 혼돈의 소용돌이로 올 걸세. 그녀의 조언을 귀담아 듣게나. 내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다네. 돼지고리회로 돌아가서 모두를 규합하게, 그들의 힘을 모아 군단에 맞서게. 이제 자네의 시대일세.
어서 가시죠. 당신과 함께라면 이 세계를 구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혼돈의 소용돌이로!
너희 앞에 호드 최강의 용사가 서 있다. 끊임없이 덤벼드는 적에게 맞서 수많은 승리를 거둔 영웅이다. 자, 모두 얼라이언스의 파멸, 우리 용사를 향해 환호하라. 호드를 위하여!